밥 딜런. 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비판하지 마십시오. 모든 기억을 잘 관리하세요. 당신은 그것들을 되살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영웅은 자신의 자유에 따르는 책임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. 대학은 더 많은 사람들이 대학에서 죽는다는 사실을 제외하면 양로원과 같습니다. 당신이 버는 모든 돈은 결코 당신의 영혼을 다시 살 수 없을 것입니다. 뉴욕은 바쁜 거리 한복판에서 얼어 죽을 수도 있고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는 도시였습니다. 아무도 자유롭지 못하고 새들도 하늘에 묶여 있습니다. 내가 당신의 꿈에 있을 수 있다면 당신을 내 꿈에 있게 해줄게요. 바람이 어느 방향으로 부는지 알기 위해 기상캐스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오늘 밤 전직 히피들에게 인사하고 싶습니다. 나는 히피가 된 적이 없지만 명예의 히피입니다. 모든 아름다운 것 뒤에는 일종의 고통이 있습니다.